위에서 시작해. 위에서 해야 하는 거야, 위에서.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신우, 아, 그 유찬, 유찬, 은우 모여, 모여, 모여. 좁혀. 그렇지. 야, 준서랑 용욱 너무 좁혀, 너무 넓혔다. 좁혀. 자리, 자리, 자리 와, 자리 와. 빠르게 백, 빠르게 백. 용욱이 자리 지켜. 뒤로 더 나야지, 뒤로 더 가야지. 용욱이. 유찬이. 은우! 왜 바운드 시켜? 용욱이, 용욱 갔어.
어? 우리 아빠한테 말해. 왜? 왜냐면은 아빠가
길다, 얘들아, 길다. 헤딩해야 돼.
어? 이야기 많이 하라고 했는데.
용욱이 커버 안 가? 용욱이 커버 안 가?
맞을 거야?
용욱이 또. 지금 용욱이랑 준서 커버가 없어, 커버. 쟤 잡는데 완전? 오케이, 스톱, 스톱. 준서, 용우. 누구 한 명 쪽으로 볼이 가면 커버 가져야 된다니까. 용우가, 용우가 좁히라고, 좁히라고. 용우 거. 준서 커버. 준서 커버. 헤이, 헤이. 아니, 안 맞았는데? 어째 안 맞았는데? 어. 맨투맨, 맨투맨, 은우 올라가. 유찬이 올라가.
멘트 골대 안쪽으로 잡아.
우리 그냥 올라가, 그냥 올라가. 어, 더 올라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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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골대 안에 등지고 더 올라가.
가. 야, 은우 내려오지 마. 아니, 쌤. 아, 진짜.
얘 맞았잖아요.
네. 아, 라인에 세워, 우주 라인에 세우라고. 자, 용욱이, 우- 준서, 좁혀. 너네 넓게 있으면 안 돼. 좁혀, 좁혀.
우주 길게. 올라 은우 때려. 왼발.
바짝, 바짝, 바짝. 오케이, good. 준서, 준서 너무 갔어. 준서 너무, 아니, 아니, 아니. 가운데로 가야지, 가운데.
자, 가운데 지켜줘. 성, 성재, 성재 커버 준비. 용우 거야, 용우 거야. 헤딩.
에이, 에이.
헤이! 핸들, 핸들. 아, 쌤. 아, 진짜. 아.
네.
기다려, 기다려.
약간 진영이 지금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용욱이 골대로 가고 기다려. 유찬이, 유찬, 은우, 골대로 가. 골대로 들어가. 골대로. 고. 아, 좋아, 좋아.
일 대일로 비기면 안 되지.
이러지 말라니까 욕심내.
응, 뛰지는 않아. 애들이 한 골.
커버. 용호가 가야 된, 가야 된다니까. 용우. 준서 쪽에 공이 가면은 뒤에 커버 가줘야 된다고. 준서, 용욱이 쪽으로 공이 가면 너도 용욱이 쪽으로 커버 가줘야 된다고. 좁혀, 좁혀. 너무 올라가지 마. 오케이, 스톱. 아, 아무도 안 가냐. 오늘 유찬 가야 돼.
우주도 한번 가자. 올라가, 올라가.
유찬이, 유찬이 가. 유찬이.
우지야.
아, 진짜. 빨리 와, 물 마시자. 은우 슈팅 때려 좀.
여기 왜 터져 있어? 올라가. 올라가면 우지야 올라가면 옷대 보고
용욱이 준서 거기 있어. 용욱이 준서 거기 있어. 오케이.
옷대 보고.
유찬. 우주 던져봐.
레알 마드리드 대 바르셀로나 맞대결 누가 이겨?
야, 너무 처진다. 올라가.
은우, 은우 가운데, 은우 가운데로 가.
좀 더 올라와.
아니야, 오케이, 됐어.
우지 준비.
바짝, 바짝.
맞대결이 뭐야? 맞대결이 뭐야? 뭐 만약에 바이에른 뮌헨 대 뭐 레알 마드리드
스톱, 스톱, 좁혀. 오케이.
이거
준서 던져줘.
윤서 던지는 건 많이 잘하네.
준서 또, 준서 또 기다려. 준서 기다려.
리그 우승은
용호 기다려. 거기야.
발롱도르는 레알.
자, 용이 바짝, 바짝.
호나우딩요하고.
왜?
오케이, good. 바로 아니야?
호나우딩요.
감사합니다.
에투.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 아, 아니야? 좁혀. 성재야, 좀 받아라. 이겨내, 그렇지.
혼자 해, 혼자 해.
성재 커버, 그렇지. 우주! 괜찮아, 괜찮아. 아, 우주 잡아줘야지, 이런 거. 우리 컨디션이 안 좋아. 그렇지. 막 찬다, 성재. 한 번 더. 좋아, 좋아, 좋아. 스크람서, 용옥이, 준서, 성재, 스크람서. 유찬, 유찬, 맨투맨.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야, 붙어. 여기 심판 쪽에 붙어. 오른쪽으로 와. 일로 더 가. 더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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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재밌게 하네.
또. 다시. 우리 거, 우리 거.
지금 여기서 오버헤드킥
빨리 앞에. 성재 거기서.
윤성이도 이거 못하는데.
해봐, 준서.
오케이, 주먹 재우. 야, 터치 마라. 오른발, 왼발. 한 번 더. 아이, 정신 하는 거.
Good! 가봐! 다시! 아, 준서 올라가!
나오라고. 역, 역 하나, 역 하나.
아, 막탄다, 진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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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뒤에 리턴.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가. 안 나가, 돼. 돌아. 야, 진이.
야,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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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몸 좀.
준범, 준성, 준성. 머리, 머리, 얘들아, 머리.
일단 다섯 바퀴 정리.
그렇지.
열 바퀴.
신약이.